애플 아이폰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애플의 iOS 운영체제는 직관적이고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인터페이스가 간단하고 일관성이 있어 사용자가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애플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는 긴밀하게 통합되어 있어 성능이 뛰어납니다. 아이폰은 빠르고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는 애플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자체적으로 설계하고 최적화하기 때문입니다. 아이폰은 보안이 뛰어납니다. 애플은 개인정보 보호와 보안에 많은 신경을 씁니다. 이는 정기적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강화됩니다. 애플의 생태계는 매우 강력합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면 아이패드, 맥북, 애플워치 등 다른 애플 기기들과 원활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애플의 고객 지원 서비스는 매우 우수합니다. 애플 스토어를 통해 직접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속하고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아이폰은 디자인이 세련되고 품질이 뛰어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견고한 제작 품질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매력을 줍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애플 아이폰을 선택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 추천에 앞서 좌측 상단에 보이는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어떤 업체로부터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한 제품에 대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게 되면 저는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되는 표시일 뿐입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에게 어떠한 불이익이 발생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혹시나 이 영상이 아이폰 15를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구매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이폰 15 자급제폰이 드디어 출시되었어요. 그동안 기다리시느라 힘드셨죠? 사실 저도 너무 기대돼서 매일 밤마다 꿈에서 아이폰 15와 함께 모험을 떠나는 상상을 했답니다. 이번에 새롭게 탑재된 다이나믹 아일랜드, 정말 대박입니다. 여러분도 이 기능을 사용해보면 얼마나 편리한지 알게 되실 거예요. 필요한 정보를 바로바로 알려주는 요긴한 기능들이 가득하답니다. 더 자세한 상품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참고해주세요. 거기서 이 멋진 아이폰 15 자급제폰을 직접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 바로 클릭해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더 편리하고 즐거워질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두근거리지 않나요? 저는 이 새로운 아이폰 15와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 생각에 벌써부터 설레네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이시겠죠? 이 멋진 기기를 통해 우리 모두 더 나은 일상을 만들어 나가길 바라요. 항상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폰 15 자급제폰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에요. 견고한 컬러 infuse glass와 알루미늄 디자인이 특징인데 이 디자인은 정말 눈부시게 아름답답니다. 아이폰 15는 손에 쥐었을 때의 느낌이 아주 특별해요.
이 제품의 세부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멋진 아이폰 15를 직접 구매하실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되실 거예요. 아이폰 15의 디자인은 단순히 보기 좋은 것뿐만 아니라 내구성도 뛰어나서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도 아주 적합하답니다. 이 제품의 디자인은 정말 예술작품 같아서 아이폰 15를 사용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거예요. 색상도 다양하게 제공되어 본인의 취향에 맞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 아이폰 15 자급제 폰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해보세요. 이 제품은 최신 기술이 집약되어 있어 사용하실 때마다 놀라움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해 보시고 직접 구매해 보세요. 지금 바로 클릭해 보세요.
아이폰 15 자급제 폰 구매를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 맥세이프 액세서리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이 제품은 마그네틱 케이스나 카드 지갑을 손쉽게 부착할 수 있으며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맥세이프는 손쉬운 탈부착과 더욱 빠른 무선 충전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액세서리를 통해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는 가능성은 무한합니다. 여러분의 개성과 취향을 반영한 mix and match 조합을 통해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는 아이폰을 만들어 보세요. 맥세이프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에 편리함과 즐거움을 더해주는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조합을 통해 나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곳에서 해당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폰 생활이 맥세이프와 함께 더욱 특별해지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이폰 15 자급제 폰을 고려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애플케어 플러스에 대해 한 번쯤 들어보셨겠죠? 애플케어 플러스는 단순한 보증을 넘어 여러분의 소중한 아이폰을 위한 최상의 보호와 지원을 제공하는 서비스랍니다. 전문적인 지원이 필요할 때 애플케어 플러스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애플의 전문가들이 친절하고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드리니 기술적인 어려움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게다가 더 넓은 보장 범위를 제공하여 우발적인 손상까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화면이 깨지거나 물에 빠지는 등 예기치 못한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애플케어 플러스가 있다면 든든하겠죠? 그리고 애플 서비스는 정말 믿을만합니다. 우선적으로 기술 지원을 제공하여 기다림 없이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리는 서비스랄까요? 이 모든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참고해보세요. 그곳에서 더 자세한 상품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원하는 상품을 바로 구매하실 수도 있답니다. 아이폰 15와 애플케어 플러스의 완벽한 조합으로 더 나은 디지털 라이프를 즐기세요.
고맙습니다.
아이폰 15 자급제 폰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 제품은 정말 혁신적이고 특히 USB-C를 지원해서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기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모든 기기들을 하나의 케이블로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얼마나 큰 장점인지 아시나요? 저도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았는데 사용해보니 진짜 편리하더라고요. 게다가 아이폰 15 자급제 폰은 디자인도 정말 세련되고 성능도 뛰어나서 일상생활에서나 업무에서 모두 만족스러울 거예요. 저도 실제로 사용해보고 너무 좋아서 친구들에게도 추천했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바쁜 시대에 여러 가지 기기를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번거로운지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 아이폰 15는 그런 번거로움을 한꺼번에 해결해 준답니다. 혹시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꼭 참고해 보세요. 그곳에서 아이폰 15 자급제 폰에 대한 상세한 정보와 함께 직접 구매도 가능하답니다. 제 경험상 링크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정말이지 이 폰을 사용해 본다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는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여러분도 이 멋진 아이폰 15 자급제 폰을 사용해 보시고 그 편리함과 혁신적인 기능을 직접 느껴보세요. 고맙습니다.
아이폰 15 자급제 폰에 대한 놀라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번에 출시된 아이폰 15는 프로가 증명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무엇보다도 48MP 카메라는 그야말로 혁신적입니다. 초고해상도로 찍힌 사진들은 마치 현실을 그대로 담아낸 듯 생생하며 2배 망원 기능은 멀리 있는 대상도 선명하게 포착해 줍니다. 이 모든 것이 아이폰 15의 기술력 덕분입니다. 또한 하루 종일 지속되는 강력한 배터리 사용시간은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이상 배터리 걱정 없이 하루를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은 여러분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아이폰 15 자급제 폰을 직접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아이폰 15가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꿀지 기대해보세요. 고맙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이폰 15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렸습니다. 이 제품의 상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줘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